아니 나 얘랑은 그냥 몇 년 정도 만나다가 어차피 결혼할 사람은 따로 있고 얜 존나 좀 별로야 결혼하게.
형 갑자기 미안한데 여자친구 부모님 설 선물로 어떤 게 좋을까 부담스럽지 않게.
몇 살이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. 안 중요함 나가. <laughs> 근데 굳이 해야 하나? 진지하게 결혼할 거 아니면? 근데 사실 난 그렇게 생각해. 굳이 해야 되나라는 말도 맞긴 한데 반대로 생각하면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지. 물론 뭐 결혼을 아예 생각 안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든 연애의 그 궁극선은 저는 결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 아니 나 얘랑은 그냥 몇 년 정도 만나다가 어차피 결혼할 사람은 따로 있고 얜 존나 좀 별로야 결혼하게. 이런 사람 없잖아. 그럼 존나 실례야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한테. 지금은 결혼 생각이 없을 뿐 준비가 됐을 때는 결혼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뭐 그렇다면은 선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사귄 지 막 일주일 됐는데 선물하고 이런 건 좀 그렇고 명절이고 하면은 나는 인사 정도는 할 것 같은데 당연히.
미안.
나는 그게 예의라고 생각해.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가? 난 근데 스무 살 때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. 보낼 것 같은데.
양쪽 다 경제력이 너무 부족하면 어떡해? 부모님 포함.
본인 애인한테 여자건 남자건 간에 무조건 까르띠에 반지만을 받길 원하세요? 아니야. 그냥 둘이 걷다가 이태원이나 뭐 사천 원짜리 실반지 해가지고 둘이 하는 것도 되게 꽁냥꽁냥 되면서 되게 재밌고 좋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이 사람과 무언가를 하는 게 좋은 거지 이 사람이 해주는 무언가를 더 좋아하게 되면 그 관계는 오래, 오래 갈 수 없지. 그리고 진짜 관계도 아니라고 생각돼요 나는 개인적으로. 그리고 경제력이 너무 부족해서 결혼에 대한 얘기를 물어본 거라면 나는 좀 유토피아적인 얘기를 할 거고 거의. 그리고 나는 여러분들과 상황이 다를 거고 그리고 성향 자체도 다르겠지만 저는 좀 결혼론자로서 좀 얘기하자면 우리 부모님 때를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나를 낳아주고 나를 정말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신 내가 이렇게 존경에 맞이하는 우리 엄마 아빠가 다 될 준비가 된 상태로 결혼했을까? 절대 아니거든요. 제, 제 생각엔 엄마와 아빠가 되기 위한 그리고 부, 아내와 남편이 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되어 있는 상태로 결혼하는 사람은 없어. 내 생각에. 돌싱이었다가 다시 하는 거 아니고서는 사실 그건 또 부모님의 세대고 우리 세대는 좀 다르잖아요. 우리 입장에서 솔직히 말하면 좀 억울한 적인데 그래도 좀 준비를 하고 하는 게 맞지 않나. 어. 그러니까 아예 안 하는 건 나는 더 안 좋다고 생각하고, 아, 이런 말 하면 조금 여러분 안 좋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애만 안 낳으면 둘이 합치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할 거예요 아마. 경제만 봤을 때, 경제적으로만 봤을 때 결혼이 이제 돈이 많이 들어서 이제 보통 그런 걸 고민을 많이 할 텐데 안 하면 돼 결혼식. 요즘 그런 거 흉도 아니야. 나중에 해도 그게 더 멋있을 수도 있어. 이게 혼인신고라는 거 자체가 이게 그 둘을 되게 끈끈하게 이어주는 그 난 매개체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완전 결혼하려고 둘이 다 합의가 돼 있는 상태에서 하는 거. 사귀었는데 오빠 나랑 결혼할 거야? 너 나랑 결혼할 거야? 나 오빠랑 결혼해야지. 그럼 너 나랑 혼인신고 해 해가지고 반려도 안 돼. 무조건 그 저기 돼야 돼. 결혼할 때 돼가지고 결혼하려고 이제 등본 같은 걸 떼봤는데 이혼한 경력이 있어. 뭐야? 그래서 봤더니 스무 살 때 사귀던 남자친구랑 그냥 좀 깰 듯?
꽤 많이 깨질 것 같은데 나는. <laughs> 부단한 노력을 해야 참작해줌. 그러니까 아예 참작이 안 되는 수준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 어린 어렸을 때 진짜 그 철없이 그렇게 했나 보다라는 생각. 근데 많이 깨지긴 할 듯. 본드질 존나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띠동갑인 여성분 어떤가요? 열여덟 살 얘기하는 거예요? 마흔둘 얘기하는 거예요? 둘 다 안 되는데요? 요즘 결혼 적정 연령이 언제쯤이라고 생각하나요? 본인이 될 때겠죠. 요즘 많이 늦어졌어. 저는 땡겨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애기 낳고 보니 더 빨리 낳을 걸 싶어. 애기 빨리 낳았다 해가지고 나는 후회하는 사람 거의 못 봤어. 내 주변도 그렇고. 애기 빨리 낳았다고 뭐라고 하는 건 나 인터넷에서밖에 못 봤어, 개인적으로. <laughs> 빨리 낳은 사람들은 더 빨리 낳을 걸이라고 해. 내 주변은 그래요. 뭐, 뭐 나, 내가 이상한 걸 수도 있는데 내 주변이. 고딩 엄빠 같은 거, 아니 그건 좀 잘, 그건 조금 미성년자는 미성년자인 이유가 있어요. 법적으로 보호하는 이유가 있다고.
형은 애 하나 키우는데 최소 연봉이 얼마 정도라 생각해?
아, 저 그걸 판단하는 것 자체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경제적 신분제라 그래야 되나? 뭐 연봉 얼마 이상만 애를 꼭 낳아야 되고, 연봉 얼마 이상이 있어야만, 어, 얼마 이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애를 키울 수 있고, 이거 자체가 나는 조금 완전 하기 나름이고, 그래도 애 키우려면 적어도 맞벌이 기준 둘이 오백은 벌어야 시작하지. 냉정히 말하잖아요? 애 키우려면 오백도 빡셀 수 있어. 근데 내가 말했잖아. 하기 나름이라고. 물론 애 돈 먹는 <laughs> 기계야. 내가 제일 최고급 기계였어. 우리 엄마 아빠 대단한 사람들이야. 나 우리 엄마 아빠 존경해. 우리 엄마 아빠 역배가 터진 거예요. 아 진짜 그건 맞아. 근데 도박한 거야.
재산 십조 원의 개구군 몸매 조건 내조자하고 부킹 일편단 시민들 담배 피면.
재산이 십조야? 와 씨. 배 갈아 끼겠다 씨발. 근데 안 돼. 나 안 될 것 같아. 배가 불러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
근데 윤호는 진짜로 내가 부르긴 함.
어, 리얼로 물리적으로 부르긴 했어. 내가 생각하는 건 단란한 가정인데 그 단란한 가정의 시작은 내 부인이에요.
지금
맞잖아. 그러면 제일 중요해. 초석. 나의 행복한 삶의 시작의 초석이야 그냥. 근데 담배를 피우면은 단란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만한 마음이 싹 트지 않아. 애초에. 아무리 뭐 십조를 갖고 있고 막 하더라도 무한대의 돈이 행복을 채워줄 수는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내가 생각하는 그 가정은 아니야. 어. 하, 근데 십조면 가능? 난 근데 이런 말 주는데 내가 벌면 돼. <laughs> 십조를 벌 순 없겠지만 난 담배 펴서 담배 피는 여자 그렇게까지 극혐은 아닌데? 내가 아는 애 중에서는 본인 담배 안 피는데 담배 피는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 각자 개인 취향이잖아 그거는. 어우 까다로워. 난 까다로운 게 아니라니까? 야, 담배 안 피는 여자 좋아하는 게 왜 까다로운 거야? 예뻐야 하잖아? 예쁜 거에서 까다롭다고 느끼는 거라면은 그럼 전 세상 모든 남자가 다 까다로운 거예요. 만 명 중에 한 명 안 까다로워. <laughs> 일단 난 까다로움. 잘생긴 남자 좋아하고 예쁜 여자 좋아하는 건 씨 정상이야.
근데 백미는 연애도 못하고 있는데 상상으로도 연애하기 순탄하지 않네. 키키키키.
그건 님들 때문이야. 십 조가 말이야 씨. 방구야 당나귀야. 짜증나게 하고 있어. 씨.
예쁘고 담배 안 피고 마음씨 곱고 빚이 십 조.
빚이 십 조라고? 젠장. 근데 나이가 그럼 내가 아마 난 연하를 보통 좋아하니까 나이가 스물여섯 살 정도 돼. 빚이 십 조가 있어. 그거는 내가 봤을 때 깜방을 한번 갔다 와, 내가 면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는? 음.
이지 십 조면 그것도 지은 니은 능력이긴 해.
존나 능력이죠. 빚을 어떻게 졌는지 궁금해서라도 한번 사귀어보긴 할 것 같긴 하다. 빚을 어떻게 십 조를 진 거야? <laughs> 근데 빚이 십 조면은 아마 얼마 못 살아요.
부모님 때문에 생기.
<laughs> 누가 죽여도 죽임. 아 진짜 맞잖아. 진짜 순수녀를 좋아하구나. 담배가 없는 게 순수녀예요?
결혼해서 애가 흡연하는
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. 표본 집단 따져봤을 때 가장 큰 집단을 좋아할 뿐이야. <laughs> 왜? 그게 잘못된 게 아니잖아. <laughs> 타투가 없는 여자를 좋아한다고 내가 순수녀를 좋아하는 거라면 그거는 타투 있는 사람들을 욕하는 거밖에 안 돼.
냉큼 시청을 들라. 어허.
타투 있는 사람들은 순수하지 못하고 뭐 퇴폐적인 사람들이야? 아니잖아. 그 말 자체가 타투에 대한 좀 선입견이 있다. 내가 그래서 본인이 타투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잘생긴 남자 좋아하잖아요? 마찬가지에 똑같아요.
개구리에서 귤나는 돼지 vs 차은우.
네? 미친놈 아니야?
그리고 양아치는 거의 타투가 있다.
네, 없어. 씨.
어.
일 년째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은 처음인데 생방이 진짜 진국이구만.
너 이제 와, 이씨! 칭찬할 줄 알았어, 이씨! 한 이 개월 보다 왔었어야지, 이씨. 십 개월 늦었네, 이씨. 나도 유튜브만 보다가 십오 개월 아들한테 오킹 삼촌 보여줬더니 삼촌 얼굴 만지면서 까르르 웃길래 오늘 처음 와봤음. 애한테는 안 좋은데. 음. 근데 솔직히 십오 개월이면은 아직 유해하진 않아. 어차피 유해한 게 유해한 줄 모름.
생방.
그거 막 그런 거 있잖아. 임산부 앞에서 아이씨 뭐 이런 얘기하면은 야 임산부 있는데 말이 뭐야 애기 들을라 다 개소리래요. 예. 태교의 기본은 임산부 자체가 그냥 웃고 좋으면 그걸로 끝이야. 그냥 내가 여기서 막 밖에서 말 한다고 뱃속에 있던 뭐 애기들이 씨, 씨 이렇게 안 한다고. <laughs> 어 그냥 그 임산부 본인이 재밌게 느끼면은 그걸로 다 애한테 좋은 그게 간다는 거지. 나는 뭐 산모가 좋아하면은 그냥 뭐 욕 들어간 랩도 해준다는 마인드야. <laughs>
다들 조심해주세요. 우리 땡이들을 보세요.
야! 아니야!
얼굴 끝까지 덮었으면 진짜 개존잘일 것 같.
오해하지 마.